전쟁 이후에 암호화폐로 인해서 새로운 금융 질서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전쟁에서 암호화폐는 양날의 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우크라이나는 암호화폐 기부금으로 일부 전쟁 물자를 충당하고 있다 하는데, 러시아 시민들은 루블화 가치가 폭락하면서 대안금융 결제망을 찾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서방에서는 러시아 부호들이 암호화폐로 제재를 회피할 수 있다고 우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암호화폐는 전쟁에서 수비수단이면서 공격수단이다. 항상 역사적으로 전쟁 이후에는 금융질서에 커다란 변화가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은 달러를 중심으로 국제 금융질서를 구축했습니다. 이번 러시아 경제 제재도 달러가 무기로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끝나면 이 패권에 대해서도 뭔가 이용을 하고 무기로 쓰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쪽과 연대를 하는 쪽 이렇게 나눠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2차 대전 때는 이념에 입각한 전쟁이었다면, 혹은 전체주의에 대해서 전쟁이었다면, 이번에는 화폐 패권에 관해서 전쟁을 하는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러시아가 이제 경제제재 상황에서 암호화폐 합법화 작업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워킹 그룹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재무부가 제안한 디지털 화폐에 관한 법률 초안을 토론을 하고 암호화폐를 금지해야 한다는 중앙은행과 달리 러시아 정부는 암호화폐 산업화를 선도하고 제도권 내로 끌어들여서 관련 세금을 부과해야 된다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집권당은 암호화폐를 결제수단까지 써야 된다, 러시아에서. 그래서 규제도, 그런 결제 통화를 하는 거에 대한 규제 역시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그러고, 지금 현재 암호화폐는 러시아에서 지불수단으로는 불법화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달러에서 영향력으로 벗어나려는 러시아가 대안으로 암호화폐를 채택하는 방안도 검토한다 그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스위프트 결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러시아가 도망가고 빠져나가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합법화시키는 과정이 오면 이 상황이 또 급박하게 바뀔 수가 있어요. 암호화폐도. 그래서 미국과 EU에서는 러시아가 제재 회피를 위해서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것을 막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 세외 주로 거래소들의 명단을 통보해서 제재를 요구한 상태다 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부분들, 그래서 이 경제 제재랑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러시아가 돌파구로 암호화폐를 쓰면 엄청나게 시너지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계속해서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기술적 트레이딩 하는 사람은 이런 의견을 남겼는데요. 요렇게 이제 가면서 2019년과 같이 이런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랙탈 목표가가 34만 불까지 나온다 그러는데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좀 비슷한 모양으로 전개가 되고 있긴 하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올라가면은 모르겠는데 좀 지켜봐야 되겠죠. 차트 자체가 좀 깨지긴 했으니까. 다른 의견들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 상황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가는 또 그런 것 방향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여기를 찍어야만 한다. 요 구간을 넘어야 되고 거기 안 나오면 플로어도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이때처럼 코로나처럼 이런 black swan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많이 사람들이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구간이 되게 중요한 구간인 거예요. 이렇게 주요한 이평을 딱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강하게 깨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고, 월봉상으로. 그게 아니라면 이 선에 대해서 지지를 하고 올라가거나 이렇게 둘 중 하나인 거죠. 근데 좀 깨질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black swan 이벤트가 한 번 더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3월달 같은 이벤트가 한 번 나와주고 난 다음에 all-time high를 찍으러, 신고점을 찍으러 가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애플 공동 창업자는 비트코인을 순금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워즈니악은 지금 보면은 비트코인을 순금 수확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칭찬에 대한 말을 건넸다. 그래서 긍정적이긴 하다. 근데 산업에 대해서는 조금 덜 긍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프로젝트들이 바가지를 쓰고 있다. 그래서 조금 약간 매일 만들어지고 있다. 너무 많이 범람한다는 거죠. 산업 자체가 되게 위험하고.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사는 사람들로부터 많은 돈을 모으는 것 같다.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또 다른 애플을 발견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알아볼 수 없다. 비트코인 자체는 정말 좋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정부가 금지하게 될 거다라고 했지만 계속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를 통해서 감시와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다면 정부는 그걸 그냥 허용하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를 조금 담았어요. 근데 비트코인 자체는 본인은 매우 좋다고 생각한다 라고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요거 때문에 난리인데요. 연파이낸스에서 그리고 팬텀의 창립자가 DeFi 암호화폐를 떠난다 그래가지고 관련 코인들이 그냥 급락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것 때문에 반대급부로 이때 도건은 오히려 루나에다가 돈을 더 넣고 있어가지고 루나 그 생태계에다 돈을 더 넣어서 루나 관련 생태계들 코인들이 오히려 얘네들은 반대로 오르고 있는데, 지금 팬텀하고 연파이넥스는 굉장히 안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막 숏도 쳐놓고 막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이 관련 코인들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요. 이 차트가 지금 여기까지 반등을 줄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어찌됐든 이 부분에서 이 divergence가 깨졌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외바닥으로 계속 올라간다는 개념이 아니라면, 이때처럼 외바닥으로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여기 갔다가 이런 식으로 또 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차트가 나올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한번 더 찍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예 786 여기 36,700 구간이나 800 구간, 뭐 37,000 구간 기다리던지, 아니면 요 정도가 지금 37,500인데 요 구간대를 기다리던지, 여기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여기를 기다리는 방법으로 현물 매수를 접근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반등이 오게 되면 뭐 한 39,000이나 4만 정도까지 만약에 반등이 오게 되면 거기서는 좀 숏을 잡는 것도 손익비가 좋은 자리일 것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조지표는 이렇게 내려오고 있지만 여기도 이렇게 보조지표가 내려오는 상황에서 보시면 하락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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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다가 여기에 와서야 저점이 나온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내려간 것처럼 얘도 뭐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없진 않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ending diagonal 형태로 만드는 것이 없진 않기 때문에 요거까지 여러분들 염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현금 비중을 이런 의외의 무빙이 나올 수 있는 상황 때문에 현금 비중 항상 남겨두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설명란에 트위터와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 정보방을 하는 텔레그램 주소가 있고, 그 다음에 선물방을 하는데 선물방 신청하는 주소도 있으니까 보셔서 많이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